혈압, 높은 혈압.
혈압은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는데 진지하게 조금만 관리했더라면 정말 후회됩니다.
미리미리 대비를 했어야 되는데 이게 참 높은 혈압 때문에 이렇게 되고 보니 사는 게 말이 아닙니다.
혈압이 높다면 당신도 이러한 고민에서 예외일 수 없습니다. 세계보건기구가 인정한 정상 혈압은 120에서 80. 그러나 한국 성인의 50%는 높은 혈압으로 문제가 될 수 있는 상태.
제가 혈압이 높은 사람이 전혀 몰랐어요. 그러다가 이제 쓰러지고 난 다음에 제가 정말로 높은 수위에, 정말 위험한 수위에 혈압 환자인 줄 그때 알았죠. 근데 그렇게 혈압이 무서운 줄 몰랐어요.
거동이 불편하고 또 자식들이 나 혼자 밖에 나가는 걸 애들이 무척 불안해한단 말이에요.
현대인의 불규칙한 식생활 습관과 신체적 요인으로 경험할 수 있는 혈압의 걱정. 이렇게 심각한 높은 혈압. 잘못 알고 있어 망설이진 않습니까? 높은 혈압이란 시속 200km 무시무시한 속도로 인체 곳곳에 영양분을 공급하는 혈액이 더 좁아질 수 있는 혈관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혈관의 압력, 혈관 기능을 되찾아야 높은 혈압이 조절되는 것입니다. 혈관 수축으로 높은 혈압을 일으키는 원인 중에 하나는 ACE 변환 효소. 정어리 펩타이드의 바릴티로신 성분이 ACE 변환 효소를 저해할 수 있어 높은 혈압 조절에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정어리 펩타이드는 높은 혈압으로 고민하는 현대인을 위해 식품의약품 안전청으로부터 과학적인 평가를 통해 국내 처음 건강기능식품으로 인정받은 제품입니다. 정어리 펩타이드 SP100N의 높은 혈압 조절 기능은 시카고, 암스테르담 등 국제학회에 연구 발표되었으며 SCI급 국제학술 논문에서도 발표되었습니다. 에이스케어 정어리 펩타이드 SP100N으로 높은 혈압 조절에 도움을 받으십시오.
여러분 그거 알고 계십니까? 세계보건기구가 인정한 정상 혈압은요, 120에서 80. 근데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은 이 안에 들어와 계십니까?
하루에 우리 심장이 내보내는 혈액은요, 무려 7톤가량 된다고 합니다. 심장이 수축 이완을 하면서 혈관도 따라서 수축 이완을 해서요, 우리 몸 구석구석에 시속 200km의 속도로 혈액이 내보내진다고 합니다.
네.
놀랍지 않으세요?
건강에 대한 자신감이 줄어들면서 이제 걱정이 이제 많이 생기게 되는데, 그래서 이제 뭐 신문이나 뉴스에서 혈압에 어떤 음식이 좋다고 소개되면은 다 먹어봤어요.
네. 네.
근데 그게 말처럼 쉽지가 않아요. 꾸준히 섭취해야 되는데
네.
예.
그러자면은 재료가 엄청 많이 필요하잖아요.
네.
그걸 매일 끓이거나 달이는 게 보통 정성으로는 안 되더라고요.
이 연구 결과 높은 혈압을 조절을 하는 성분인 이 바릴티로신이 등푸른 생선 중에서도 이 정어리에 가장 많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또한 동물 실험과 일부 인체 실험을 통해서 과학적으로 입증이 돼서 식품의약품안전청에서 개별 인정형 기능식품으로 최초로 인정을 받았습니다. 이제 마음 푹 놓고 맡겨보십시오.
혈압은 건강의 이상 유무를 측정하는 기준. 높은 혈압은 잘못된 생활 습관에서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첫째, 혈압 과하에 의한 가족력. 둘째, 운동 부족. 셋째, 불규칙한 식생활 습관. 높은 혈압을 조절하지 못하면 신체 요소에서의 기능이 떨어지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이미 높은 혈압을 보인다면 지금부터 대비해야 합니다. 에이스케어 정어리 펩타이드 SP100N이 여러분의 높은 혈압 조절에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동물 실험 및 일부 인체 실험 등의 과학적 평가를 통해 국내 처음 식품의약품 안전청으로부터 혈압이 높은 사람의 혈압 조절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개별 인정형 제품으로 인정받은 건강기능식품. 10여 년의 연구 결과 개발된 정어리 펩타이드 SP100N은 높은 혈압을 가진 20대에서 70대까지 다양한 연령층을 대상으로 한 일부 인체시험 결과 약 145에서 95 정도였던 높은 혈압이 4주 정도 섭취 후 정상에 가까운 혈압으로 조절되는 데 도움이 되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에이스케어 정어리 펩타이드 SP100N, 높은 혈압 조절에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에이스케어 정어리 펩타이드 SP100N이 약속드립니다. 지금 바로 선택하세요.
네.
일단요, 한 달 정도 꾸준히 드시면서 높은 혈압 조절의 느낌을 느껴보세요.
난 아직 그 심각한 수준으로 높지는 않은데 괜히 혈압 관리 시작해서 조절해야 된다고 두려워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시고 정어리 펩타이드를 한번 드셔보십시오.
제가 경험해서 드리는 말씀인데요.
네.
혈압이 조금이라도 높으면 무조건 신경을 써야 됩니다. 오늘 괜찮다고 내일을 알 수 없는 것이 바로 혈압이거든요.
정어리 펩타이드 시작하시죠.
지금 바로 시작하십시오.
높은 혈압을 보인다면 벌써 혈관 기능에 문제가 생겨 어딘가 좁아져 있을 수 있다는 증거. 그대로 놓아두신다면 결국 어디선가 막히거나 흐름이 끊겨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높은 혈압, 더 좁아질 수 있는 혈관 막아야 합니다. 혈관을 수축시키는 원인 중의 하나인 AC 변환 효소를 일부 막아주는 정어리 펩타이드의 아릴티로신 성분이 높은 혈압 조절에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일시적으로 확 끌어내리는 게 아니잖아요. 건강기능식품이라 정말 믿음이 가요.
정어리 펩타이드 SP100N의 높은 혈압 조절 기능은 시카고, 암스테르담 등 국제학회에 연구 발표되었으며 SCI급 국제학술 논문에서도 발표되었습니다.
이제 에이스케어 정어리 펩타이드 SP100N으로 높은 혈압 조절에 도움을 받으십시오.
아무리 좋은 것도요, 몸에 흡수되지 않는다면 사실 그만이잖아요.
네.
그런데 정어리를 손실 없이 몸에 흡수가 잘 되도록 펩타이드입니다. 네.
내 기준과 상태에 따라서 일정 기간 드셔보시라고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아, 네.
수치가 떨어지는 것도 떨어지는 거지만 몸에서 달라지는 느낌을 느끼실 수가 있거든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 높은 혈압 때문에 위협을 당할 수 있는 그 건강 문제가 생기면 정말 다 잃을 수가 있습니다. 지키셔야죠. 이 지키는 거 돈으로 환산할 수 있겠습니까?
높은 혈압 조절, 이제 희망을 가셔도 좋습니다.
현대인의 불규칙한 식생활 습관과 신체적 요인으로 경험할 수 있는 혈압의 걱정. 이렇게 심각한 높은 혈압. 잘못 알고 있어 망설이진 않습니까? 혈압이 높다면 당신도 이러한 고민에서 예외일 수 없습니다. 세계보건기구가 인정한 정상 혈압은 120에서 80. 그러나 한국 성인의 50%는 높은 혈압으로 문제가 될 수 있는 상태.
제가 혈압이 높은 사람이 전혀 몰랐어요. 그러다가 이제 쓰러지고 난 다음에 제가 정말로 높은 수위에, 정말 위험한 수위에 혈압 환자인 줄 그때 알았죠. 근데 그렇게 혈압이 무서운 줄 몰랐어요.
거동이 불편하고 또 자식들이 나 혼자 밖에 나가는 걸 애들이 무척 불안해한단 말이에요.
혈압은 건강의 이상 유무를 측정하는 기준. 높은 혈압은 잘못된 생활 습관에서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첫째, 혈압 과하에 의한 가족력. 둘째, 운동 부족. 셋째, 불규칙한 식생활 습관. 높은 혈압을 보인다면 벌써 혈관 기능에 문제가 생겨 어딘가 좁아져 있을 수 있다는 증거. 그대로 놓아두신다면 결국 어디선가 막히거나 흐름이 끊겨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높은 혈압, 더 좁아질 수 있는 혈관 막아야 합니다.
혈압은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는데 진작에 조금만 관리했더라면 정말 후회됩니다.
미리미리 대비를 했어야 되는데 이게 참 높은 혈압 때문에 이렇게 되고 보니 사는 게 말이 아니더라고.
높은 혈압이란 시속 200km 무시무시한 속도로 인체 곳곳에 영양분을 공급하는 혈액이 더 좁아질 수 있는 혈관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혈관의 압력, 혈관 기능을 되찾아야 높은 혈압이 조절되는 것입니다. 혈관 수축으로 높은 혈압을 일으키는 원인 중에 하나는 ACE 변환 효소. 정어리 펩타이드의 발일티로신 성분이 ACE 변환 효소를 저해할 수 있어 높은 혈압 조절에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동물 실험 및 일부 인체 실험 등의 과학적 평가를 통해 국내 처음 식품의약품 안전청으로부터 혈압이 높은 사람의 혈압 조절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개별 인정형 제품으로 인정받은 건강기능식품
일시적으로 확 끌어내리는 게 아니잖아요. 건강기능식품이라 정말 믿음이 가요.
정어리펩타이드 SP100N의 높은 혈압 조절 기능은 시카고, 암스테르담 등 국제학회에 연구 발표되었으며 SCI급 국제학술 논문에서도 발표되었습니다. 이제 에스케어 정어리펩타이드 SP100N으로 높은 혈압 조절에 도움을 받으십시오. 지금 주문하세요.